안녕하세요, Escape입니다. 오늘 리뷰할 차량은 스포츠카 계열의 obey eight F drafter입니다. 다른 언급 없이 주행 성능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주행에 사용할 맵은 제가 제작한 맵으로 공도 및 오프로드, 각종 오르막 내리막길, 좁은길 등등 차량 주행 성능을 테스트하기 위한 장거리 맵입니다. 주의, 본인은 차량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각종 말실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불편하셨다면 정상입니다. 차량을 주행하면서 가속력, 코너링, 브레이킹, 접지력 등등 제가 느낀 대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레이스 출발합니다. 어, 차량의 디자인은 약간 귀엽게 생겼어요. 어, 약간 평범하면서 귀여, 귀여운 느낌? 뭐 제 느낌이고요. 어, 차량 첫 출발 시 미끌림 그리고 가속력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곧 레이스 출발합니다. 일, 출발. 어, 미끌림? 어, 타이어 자국 조금 남기면서 좋은 출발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가속력이 어, 체감상으로 빠르지 않은 느낌이네요. 자, 여기서 브레이크 잡아주면서 어, 언덕 구간 잘 돌파해 주었고요. 차량 브레이크 성능 괜찮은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 잡아주고 어, 핸들링 잘 돌려주었고요. 어, 핸들링 조금 더 느껴봐야겠지만 나쁜 것 같지 않아요? 어, 약간 미끌리는 느낌? 느낌의 핸들링. 자, 이제 내리막 구간, 완만한 코너링이 많은 구간인데요. 그립 주행을 테스트해보기 좋은 구간이죠. 네, 쭉쭉 달리다가 브레이크 살짝 잡아주고 그립 주행 해봅니다. 어, 그립 주행 어, 나, 나쁘진 않은데 좋지 않습니다. 별로 좋지 않은 성능의 그립 주행이었어요. 자, 차 약간, 약간 돌려주고 역시나 어, 차량이 약간 미끄러지면서 돌아나간 느낌. 자, 브레이크, 우회전, 브레이크. 어, 그립 주행 좋지 않아요. 자, 좌회전 약간 미끄러지면서 돌아나가주고요. 우회전도 역시나 미끄러지면서 돌아나가줍니다. 자, 좌회전 돌려주고요. 접지력 확인할 수 있는 오프로드 구간. 자, 좌회전 돌려주고 브레이크, 브레이크, 우회전 잘 돌려주었습니다. 자, 이어진 좌, 좌회전 구간 핸들브레이크 살짝 사용해주면서 획 돌려주었습니다. 좋고요. 자, 이어지는 구십 도 우회전 구간 브레이크 어, 어, 잘 돌아나가 주었습니다. 어, 차량이 약간 oversteer 성향이 있기 때문에 어, 그 차량이 미끌린다는 걸 계속 주의하면서 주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최고 속력 확인할 수 있는 직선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가속력이 그렇게 빠르지 않아서 어, 최고 속력은 약간 기대가 안 되긴 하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기판이 케이엠에이치예요. 엠피에이치가 아니라 약간 백육십 킬로미터 per hour 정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 백육십? 더 이상 올라가진 않습니다. 이 정도면 백십 마일 per hour가 채 되지 않는 속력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어, 최고 속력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아가, 아날로그 계기판이고 케이엠에이치로 표시되기 때문에 그렇게 정확한 다른 차량과의 비교는 어, 힘든데요. 그, 그 비교를 떠나서 어, 그래 좋지 않은 최고 속력 보여주었어요. 자, 우회전 돌려주고요. 브레이크, 좌회전, 언덕길 잘 돌아나가 줍니다.
자, 이어지는 급경사 그 무회전 구간 브레이크 많이 잡아주고, 어, 차량 역시 약간 미끌려요. 약간 뜨기 때문에. 자, 접지력이 크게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브레이크 우회전 돌려주고요. 어, 차량이 땅에 아주 잘 붙어 다니진 않아요. 크게 나쁘지 않은 접지력이지만, 어, 땅에는 그렇게 잘 붙어 다니지 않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좌회전. 근데 인코스는 잘 타요. 안쪽으로, 안쪽 라인으로 코너링 잘 파고듭니다. 자, 약간 꾸불꾸불한 게 브레이크 잡아주고요. 어, 계속 미끌릴까봐 지금 제, 제가 계속 조심하느라, 어, 집중력이 분산되고 있어요. 브레이크 좌회전. 좋습니다. 내리막 구간 꼬불꼬불한 길 브레이크 잡아주고 우회전 돌려줍니다. 네, 브레이크. 지금 역시, 역시 제 예상대로 지금 미끄러졌어요. 속으로 어 미끄러지겠는데 했는데 진짜 미끄러졌습니다. 자, 그래서 차량 한번 날려볼까요? 어, 괜찮았네요. 자, 이제 오르막 구간 직선길 내달릴 수 있죠. 자, 저 앞에서 엑셀을 밟으면서 한번 돌려볼까요? 어, 또 이 구간은 속도가 빨라지, 빠르지 않아서인지, 어, 미끄러지지 않고 잘 돌파했습니다. 자, 이어지는 내리막 우회전 구간 브레이크 많이 밟아주고 우회전 돌려줍니다. 어, 네, 차량 코너링 스타일이 재밌어요. oversteer 성향이 아주 강하진 않은 편이라서, 어, 좀 운전하기 재밌습니다. 자, 여기서 브레이크 잡아주고 좌회전 돌려줍니다. 어, 이, 이렇게 돌아나가는 게 <laughs> 정말 재밌네요. 어, 뭐 근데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아서 딱 코너링 탈출 이후에 치고 나간다는 느낌은 별로 없습니다. 자, 우회전 구십 도 구간, 어, 무난하게 잘 돌려주었고요. 이제 내리막길 쭉쭉 달리다가 좌측 구십 도 구간 들어갑니다. 브레이크 미리 밟아주고요. 좌측으로 미끄러지면서 돌려줍니다. 어, 차량이, 어, 엑셀을 밟지 않았을 때나 특히 더 미끄러지고요. 브레이크를 사용하면서 어, 돌려주어도 미끄러지는, 어, 스타일을 보여주네요. 그래서 브레이크 잡아주고 이어지는 내리막 우-, 우회전 구간 브레이크 많이 잡아주고, 어, 약간 미끄러지면서 통과해 주었습니다. 브레이크. 자, 길이 많이 좁은 주택가 구간이죠. 어, 이 차량 전체적으로 오버, 어, 에고, oversteer 성향을 띠기 때문에 조심하면서 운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좌회전 돌려주었고요. 방금 약간의 실수가 있었는데 기록엔 큰 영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언덕길 올라가주고 저 앞에 보이는 우회전 표시에서 브레이크 살짝 밟아주면서 안전하게 통과해주고요. 브레이크 밟아주고 구십 도 우회전 구간 안전하게 통과합니다. 자, 좌회전 돌려주고 내리막 구간 진입하면서 약간 꾸불한 길 직선으로 내달려주고요. 여기서 브레이크 살짝 잡아주고 엑셀 발, 쭉 밟으면서 그립 주행으로 통과해 나가줍니다. 브레이크 핸 엑셀 밟아주면서 좌회전 쭉 돌려주고요. 좋습니다. 자, 브레이크 구십, 어, 급경사 그 우회전 구간, 어, 약간 미끄러진 모습 보여주면서 그래도 안전하게 잘 돌아나가 줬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오르막길 쭉쭉 가다가 벽이 막고 있는 구십 도 우회전 구간 브레이크 잡아주고 인코스 잘 타기 때문에, 아이고 너무 많이 줄였어요. 인코스 잘 타, 타기 때문에 이런 구간을 또 잘 돌아나가요. 자, 사거리 우회전 구간 브레이크 잡아주고요. 어, 브레이크 약간 밀린 모습.
어, 브레이크 성능은 크게 나쁘지 않은데 때때로 약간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 이유가 제 생각에는 타이어 미끌림과 어, 약간의 체공 시간을 가질 때, 그럴 때 많이 밀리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구십 도 구간 잘 돌파해줬고 위험한 구간입니다. 자, 속도 조절 욕심 잘 내지 않고 조절 잘 해주겠습니다. 자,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브레이크, 우회전 해주고 브레이크 많이 밟아주고 좌회전 쭉쭉 돌려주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옆에서 브레이크 많이 밟아주고 계단 조심하면서 <clears throat> 우회전 돌려주었고요. 자, 좌회전 돌려주고 언덕길 브레이크 잡아주고 또 한 번에 언덕길 브레이크 잡아주고 안전하게 탈출했습니다. 어, 집중력이 상당히 많이 요구됐습니다, 방금. 자, 좌회전 돌려주고요. 자, 차, 어, 미끄러져요. 울퉁불퉁한 오르막 오프로드 구간입니다. 자, 브레이크. 어, 차량 접지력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고, 어, oversteer 성향을 띠는 편이기 때문에 이 구간 조심해줘야 할 것 같아요. 어, 컨트롤이 지금 쉽지 않습니다. 자, 브레이크 내리막길 더더욱 조심해 줘야 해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어어어어어 어. 브레이크 좌회전 빠르게 좀 가기가 힘드네요, 이 구간에서. 브레이크 좌회전 잘 돌려줍니다. 좋습니다. 펜스 구간 박지 않았고, 어? 근데 무게중심이 방금 한쪽으로 뜬 모습 보여주었어요. 무게중심이 중간에 있지 않은 모습, 여기서 핸드브레이크 사용해서 잘 탈출해 주었고요. 핸드브레이크는 잘 먹습니다. 예상대로 oversteer 성향이 띄기 때문에. 다운힐 드리프트 할 수 있는 구간 드리프트 좋습니다. 핸드브레이크 잘 먹고요. 브레이크에 핸드브레이크 사용해 주면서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잘 탈출해주고 있습니다. 자, 브레이크 잡아주고 핸드브레이크 사용하면서 탈출해줍니다. 좋습니다. 자, 핸드브레이크 사용해주고요. 좋습니다. 어, 약간 코스 이탈. 아, 차량 정말 재미는 있는데 컨트롤하는 재미는 있지만 그만큼 어렵습니다. 어, 근데 컨트롤하는 그 재미가 있다는 거는 어느 정도의 안정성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안정성이 너무 없으면은 어렵기만 하고 재미가 없어요. 근데 안정성은 어느 정도 있고, 어, 컨트롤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약간, 어, 컨트롤하는데 좀 어렵긴 하지만요. 어, 그리고 무게중심이 아까 말씀드려 말았는데, 어, 양쪽으로 퍼져 있는 느낌이에요. 저, 어, 바-, 전에 리뷰했던 파라곤 R처럼 양옆으로 약간 파, 퍼져 있는 느낌. 자, 좌회전 돌려주고요. 어, 근데 안정성은 확실히 떨어집니다, 파라곤 R보다는. 자, 직선과 달려주고 이제 공사 현장에 진입합니다. 아이고야. 어, 다행히 박지 않았습니다. 길이 많이 좁고 울퉁불퉁하고, 어, 빠르게 달릴 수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차량 oversteer 성향 많이 뛰어서 정말 조심해 주셔야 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브레이크 약간, 약간 밀리는 느낌이 가끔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해요. 자, 우회전 돌려주고 직선기 약간 내달리다가 안쪽 코스를 타기 위해서 브레이크 많이 잡아줍니다. 브레이크 많이 잡아줍니다. 좋습니다. 아, 너무 천천히 들어간 느낌. 자, 이제 체공시간 봐볼까요? <gasps> 아니, 이거 체공시간 너무 긴데요? 체공시간이 필요 이상으로 너무 긴 모습 보여줬습니다, 방금.
자, 좌회전 돌려주고 우회전 살포시 얹어줍니다. 약간 제가 속력을 낸 감도 있었지만 정말 너무 너무 많이 떴어요. 속력 대비 체공시간 너무 긴, 긴 편입니다. 게다가 안정성도 그렇게 뛰, 뛰어나지 않은 편이었고요. 체공시에. 자, 좌회전 잘 돌려주고요. 차량 미끄러지는 거 계속 집중해 주면서 어, 이렇게 무게중심이 양쪽에 있기 때문에 옆에 뜬 모습, 자, 브레이크 밟아주면서 어, 탈출해 주려 했는데 아, 차량 브레이크 잘 먹지 않은 모습이었고 방금 체공시간 너무 길었기 때문에 안정적인 주행을 하지 못했습니다. 어, 크, 크게 실수를 한번 했네요. 어, 기록은 한 이 초 정도, 일, 이 초 정도 밀릴 것 같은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브레이크 좌회전, 우회전 돌려주고요. 어, 차량이 재밌긴 한데 어, 기록을 내기에는 적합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꼬린, 꼬린. 아, 기록은 아, 크게 기대를 좀 하면 안 될 것 같은 어, 구 분 이십구 초. 어, 그래도 나쁘지 않은 기록 보여주었습니다. 구 분 이십구 초. 아, 어, 차량 운전하기가 쉽진 않은 차량입니다. 하지만 재미는 있었다는 거. 자, 그래서 총평을 해보자면요. 어, 첫 출발 시 미끌림, 타이어 자국 아주 조금 남기면서 잘 출발하는 모습 보여주었고요. 첫 출발 시는 좋았습니다. 자, 그 다음 가속력은 어, 그렇게 좋지 않은 느낌이었어요. 아주 느리진 않지만 뭐 속도감을 느낄 수는 없는 그런 가속력이었고, 최고 속력은 다른 차량과 정확한 비교는 되지 않지만 상당히 좋지 않은 최고 속력이었어요. 뭐 체감상으로도 그렇고, 어, 일 인칭으로 바꿨을 때 계기판에 나타난 수치 또한 그러했고요. 자, 그 다음 코너링은 음, 호불호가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좋은 코너링은 아닙니다. 코너링 시에 잃어버리는 속력이 너무 많아요. oversteer 성향을 띠고, 어, 가속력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코너링 탈출할 때 속력을 많이 잃는 모습, 그리고 빠르게 회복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제가 약간 미끄러지는 스타일의 차량을 좋아하는데 이 차량은 좀 많이 미끄러지는 편이에요. 자, 그리고 브레이크는 좋습니다. 나쁘지 않은 성능의 브레이크. 어, 이 차량에게는 무리가 가지 않는 정도의 브레이크 성능이었어요. 접지력, 어, 접지력도 그렇게 뛰어나진 않습니다. 평범에서 약간 떨어지는 정도? 그, 게다가 무게중심이 양옆에 있어서, 어, 차량이 옆으로 자꾸 뜬다는 점, 그 점이 있었고, 땅에 그렇게 잘 달라붙어서 달린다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자, 마지막으로 체공 시간은 좀 긴 편이었습니다. 속력 대비 상당히 긴 체공 시간을 보여주었고요. 체공 시 안정성, 체공 시 안정성 또한 그렇게 좋지 않은 편이었습니다. 어, 제가 아까 계속 말씀드렸듯이 차량 운전하기엔 재미가 있습니다. 코너링 시 약간 미끌리고 그 카운터 쳐줄 때도 잘 먹기 때문에 그런 컨트롤 조작하는 재미는 있어요. 뭐 안정성이 크게 떨어지진 않지만, 어, 그렇게 좋다고 할 수 없는 안정성이고요. 전체적으로 밸런스 또한 그렇게 좋지 않은 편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차량 주행할 때 전체적으로, 어, 같은 회사의 obey 나인 에프 그리고 캐런사의 구루마랑 약간 비슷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드리프트 주행을 좋아하고 약간 미끄러지는 차량을 좋아하신다면 이 차량 구매해도 좋겠지만, 뭐 좋은 성능, 기록을 기대하신다면은 어, 그렇게 크게 권장드리진 않겠습니다. 자, 오늘 주행 성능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원하는 차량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리뷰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긴 시간 동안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